밑줄 친 The innocent messenger who falls before a firing line. 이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밑줄 문제 유형 공식 먼저 보실게요. 밑줄 부분이 은유적인 표현이 많이 나오면 유의하십니다. 그리고 그 부분의 주어를 찾으셔야죠. 주어가 여기서 보시면 we 였죠. 그래서 그 주어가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건지 문맥을 파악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we don't want to be 그랬어요. 우리는 되고 싶지 않대요. 그래서 뭐가 되고 싶지 않은 건지 우리가 찾으셔야죠. 정답을 넣어서 뜻 통하는지 점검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빈칸 및 밑줄 앞에 부정어. 여기서 만약에 we want to be, 우린 되고 싶습니다 였으면 다른 내용이었을 텐데 we don't want to be래요. 부정어가 있을 때랑 없을 때가 이야기가 정반대가 됨에 유의를 하십니다. 자, 그럼 문제 가실게요. Perhaps worse than attempting to get the bad news out of the way is attempting to soften it or simply not address it at all. 여기서 보시면 지금 도치 문장입니다. 저 주어가 뒷부분에 가 있고요. 보어가 앞으로 나왔어요. 이게 주격 보어인데 더 나쁜 인 거잖아요. 그래서 bad의 비교급 worse, 더 나쁘다는 게 지금 앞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원래의 주어는 이 부분인데 attempting to soften it or simply not address it at all, 이 부분이 앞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근데 더 나쁘다라는 걸 강조해주고 싶어서 이게 앞으로 나온 문장입니다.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동명사 주어인 거죠. 시도하는 것은 뭘 시도하는 거냐면 그것을 유화시키는 것이나 혹은 단순히 언급하지 않는 것, 전혀 언급하지 않는 것이 이게 주어인 거죠. 더 나쁘다. 뭐보다 더 나쁘냐면 시도하는 것. 여기서 get은 사역동사 역할을 하죠. 하게 하는 것. 어떤 거를 하게 하는 거냐면 나쁜 뉴스들을 out of the way, out of the way라는 말은 뜻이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그 길에서 나와서 피한 것도 될 수 있고 normal한 거에서 약간 벗어난, 그래서 조금 이상한 것도 될 수 있는데 여기서는 끝난 입니다. Out of the way, 그 길에서 이제 나간 거는 끝났다는 뜻으로 쓰였고요. 나쁜 뉴스들을 끝나게 하는 것보다 더 나쁘대요. 그래서 나쁜 뉴스를 끝내버리는 게 더 낫다. 뭐가 더 나쁘다? 말 안 하는 것, 그리고 유화시키는 것. 그것은 나쁘대요. 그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mum effect, a term coined by psychologists Sidney Rosen and Abraham Tesser in the early 1970s, happens because people want to avoid becoming the target of others' negative emotions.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는 부연 설명인 거죠. 그 대시랑 대시 사이 혹은 컴마랑 컴마 사이는 부연 설명이라서 일단은 그리고 특히나 뭐 여기서는 이 mum effect를 설명해 주는 것 같죠. 뭐 누가 뭐 몇 년도에 뭐 발견한 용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여기에 포커스를 둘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 건은 끼어 들어간 문장이기 때문에 mum effect가 여기로 바로 이어지는 거죠. Mum effect가 주어인 거고 동사인 거죠. 침묵 효과는 일어난다. 왜냐면 사람들이 원하기 때문에, 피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되는 것을 피하기를. 뭐가 되는 걸 피하냐면 그 타겟, 표적이 되는 것을 피하기를 원한대요. 누구의 표적이냐면 다른 이들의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의. 그랬습니다. 그래서 avoid ing 형태 나왔죠. Avoid는 ing랑 많이 쓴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다? 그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인 감정의 원인 되고 싶어 하지 않는다. We have the opportunity to lead change, yet it often requires of us the courage to deliver bad news to our superiors. 우리는 모두 기회를 갖습니다. 어떤 기회냐면 변화를 이끌 수 있는, 그러나 그것은 자주 요구합니다. 우리에게 뭐를요? 용기를요. 뭐 하기 위한 용기냐면 전달하는 용기요. 나쁜 소식들을 누구한테요? 우리의 상사들한테. 그랬습니다. 상사한테 나쁜 소식을 전달을 해야 된대요. 그리고 이 상사한테 나쁜 소식을 전달하는 것은 뭐를 필요로 한대요? 용기를 필요로 한대요. We don't want to be the innocent messenger who falls before a firing line. 우리는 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뭐가요? 그 무고한 그런 메신저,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이요. 그래서 ER이 붙었죠. 그럼 사람이라는 거죠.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이 메신저는 누구냐면, 그래서 메신저가 선행사인 거고, 누구냐면 쓰러지는, 어디 앞에서 쓰러지냐면 fire이라는 건 사격하다, 발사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 발사하는 선에서, 그래서 그 뭔가 이렇게 폭탄이 떨어지고 막 발사하고 막 이런 그 위험한 곳에 뛰어드는, 거의 그 쓰러지는 사람이 총알받이가 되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죠? When our survival instinct kicks in, they can override our courage until the truth of a situation gets watered down. 우리의 그 생존 본능이 시작할 때 그것들은 무효화합니다. 우리의 그 용기를요. 언제까지 그러냐면 그 상황의 진실, 희석될 때까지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override는 무효화하다. Water down이라는 거는 water, 물을 넣어서 down 시킨다는 거죠. 그건 무슨 말이죠? 희석시키다인데 get watered down. 그래서 희석되다 이런 얘기죠. The mum effect and the resulting filtering can have devastating. 그래서 상황이 진정될 때까지 그 용기를 잠깐 접어놓는다는 거죠. 그건 왜 그러냐면 생존 본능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전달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The mum effect and the resulting filtering can have devastating effects in a steep hierarchy, writes Robert Sutton, organizational psychologist. 그 침묵 효과와 초래되는 그런 여과는 가질 수 있습니다. 뭐를 가질 수 있냐면 파괴적인 영향을요. 어디에 있어서? 가파른 위계질서, 위계관계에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hierarchy라는 거는 위계관계인 거죠. 조직 심리학자 그 로버트 서튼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보고했답니다. 그래서 침묵을 하면 이 침묵은 이렇게 위계질서, 상하간의 그 위계질서가 있는 그런 곳에서는 굉장히 안 좋다는 거죠. 그렇죠? 파괴적인 효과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침묵하는 것은 파괴적인 효과를 가져온다. What starts out as bad news becomes happier and happier as it travels up the rank. 나쁜 소식으로서 시작하는 것은 됩니다. 그래서 이 주어 부분이 여기까지인 거죠. 그래서 what이라는 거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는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인 거죠. 나쁜 뉴스로서 시작하는 것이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 비교급 플러스 비교급인 거죠. 그래서 점점 더 행복해집니다. 그것이 그 rank를 타고 올라가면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hierarchy, 이 계층을 얘기를 하는 거죠. 조직에서의 계층을 타고 올라가면서 어떻게 해야 더 좋다? 더 뭐 어떻게 행복해진다? 나쁜 뉴스로 시작을 해야지. 맨 밑에 나쁜 뉴스로부터 시작을 해야지 더 좋아진다. 이런 얘기죠. Because 왜냐면 after each boss hears the news from his or her subordinates, he or she makes it sound a bit less bad before passing it up the chain. 왜냐면 그 각각의 그 보스들이 그의 혹은 그녀의 그 부하 직원들로부터 그 뉴스를 들은 후에 그나 그녀는 그것을 만듭니다. 그 뉴스인 거죠. 여기서 it이라는 거는 the news를 받아주었습니다. 이 it은. 그것을 어떻게 만드냐면 그래서 오형식 동사고 목적어, 목적보어인 거죠.
목적어를 들리게 만든대요. 어떻게 해요? 덜 나쁘게. 나쁜 소식은 차라리 밑에서부터 이렇게 끝내버리는 것, 빨리 끝내버리는 것이 더 낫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밑줄에 들어가는 부분, 우리는 되고 싶지 않대요. 나쁜 뉴스를 끝내버리는 게, 먼저 끝내버리는 게 더 나은데, 근데 왜 우리가 그걸 안 하려고 하냐면, 왜냐하면 이렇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사선에서 총알받이가 되고 싶지 않다. 거기에 그 넘어지는 전령이 되고 싶지 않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The employee being criticized for being silent. 침묵을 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받는 그 직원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게 아니죠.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는 왜 그렇게 하지 않냐면 우리는 그 말하는 거잖아요. 지금 침묵하는 게 아니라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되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지 침묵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1번 아니죠. 2번 The peacemaker who pursues non-violent solution. 평화주의자, 중재자 누구냐면 추구하는 비폭력적인 그런 방법들, 해결책들을 추구하는 평화주의자, 중재자가 되고 싶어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되고 싶어 한 거죠. 그죠? 여기서 만약에 don't가 아니라 부정어가 없었다면 이 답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부정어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되고 싶지 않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평화주의자가 되고 싶어 하죠. 그죠? 누가 나쁜 감정을 전달하고 싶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위에서도 단서가 나오죠. To avoid becoming the target of others' negative emotion. 다른 이들의 부정적인 감정의 표적이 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3번 The negotiator who looks for a mutual understanding. 협상가인데 어떤 협상가냐면 추구하는, 뭘 찾는 협상가냐면 상호 간의 이해를 추구하는 협상가가 되고 싶지 않아 한대요. 그게 아니라 되고 싶어 하죠. The subordinate who wants to get attention from the boss. 부하 직원이래요. 어떤 부하 직원이냐면 who절로 계속 연결돼 있는 상태. 그 상사로부터 주의를 받길 원하는, 관심을 받기 원하는 부하 직원. 이런 얘기는 없었죠. The person who gets the blame for reporting unpleasant news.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면 비난을 받는 사람이래요. 뭐에 대해서? 즐겁지 않은 뉴스를 보고하는 것에 대해서. 이게 정답인 거죠. 즐겁지 않은 뉴스를 전달함으로써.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이 지금 뭘로 연결이 되냐면 여기 unpleasant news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firing line, 사격하는 선이라는 것이 지금 blame, 발포하는 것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이었습니다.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